가르침은 그 오병이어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이죠. 그 오병이어를 먹은 자들이 그 다음 날 배 타고 가버나움까지 예수님을 찾아 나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찾아온 이유가 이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고 믿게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그저 그 놀라운 기적, 떡을 먹고 배부르게 된 그 기적 때문에 또 나온 것이다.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것을 위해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일하라 말씀을 하셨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아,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자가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들은요, 어, 그러면 예수, 이제 예수님 믿으란 얘기잖아요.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님을 믿으란 얘기인데, 그러면 예수님을 믿게 하는 표적이 무엇인지 물으면서 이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그 만나를 먹은 것처럼 어, 그런 표적을 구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 만나가 아니라, 만나는 먹어도 그 사람들이 다 죽잖아요. 만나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참떡, 하나님의 떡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그 떡을 요구하는 자들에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말씀하십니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리라. 내게 어, 나를 마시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시고 또 누리게 되는 거죠. 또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정말 생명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이, 그 결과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요. 그러자 이제 오늘 말씀이 이제 거기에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유대인들의 부정적인 반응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어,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유대인들이 수군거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예수님이 어디서 왔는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모도 알고 가족도 알고 다 아는데 어떻게 자기가 하늘에서부터 내려왔다라고 얘기하느냐라고 하면서 서로 수군수군거렸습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죠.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의 수군거림, 그들의 무지, 그들의 몰 이해, 그 알지 못함을 아시고 말씀하시기를 어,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즉 아버지께서 이끌어 오는 자들만, 아버지께서 그 사람들을 어, 그들을 이렇게 주님께로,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그런 사람만이 예수님께 나온다는 거죠. 여기서 뭐 예수님을 온다, 뭐 예수님, 예수님께 온다, 예수님을 먹는다, 예수님을 마신다, 뭐 내 살을 먹는다, 이것이요, 어, 뭐 이게 무슨 뜻인가? 물론 상징적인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이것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믿는 그 믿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버지께 이끌어오는, 아버지께서 이끌어오는 자만이 예수님께로 나아온다. 예수님 알고 예수님 믿게 된다는 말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선지자의 글에, 이사야 선지자죠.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기록된 대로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깨닫게 된 자만이 예수님께로 오고 예수님을 믿는다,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말씀하시죠. 내가 곧 생명의 떡인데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갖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떡인데 어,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갖는다. 하늘에서 어, 어, 내려온 살리는 떡이니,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말씀하십니다. 점점점 어려워지죠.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어, 이 사람들이요 묻습니다. 아니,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도 못 믿겠는데 어려운데, 아니 자기의 살을, 자기를 먹으면 어, 생명을 얻는다, 영생을 얻는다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어떻게 자기 살을 우리한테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유대인들이 더욱 수군거리고 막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요, 어, 아주 더 분명하게 더 논란이 심화되는 말씀을 하시는데, 어, 그 말씀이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자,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만이 내, 어, 생명이 있다. 영생을 가졌다. 그리고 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자, 어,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들 안에 거한다. 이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어, 하신, 하셨을 때 우리 오늘 어, 말씀을 읽진 않았지만 우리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아, 이 말씀 참 어렵다 하면서 어, 이 말씀을 듣고 떠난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주님은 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럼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긴 합니다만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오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생명에 대한 아, 지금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아, 아버지께서 어, 이끌어, 이끌어 오는 자들, 그러니까 예, 아버지께서 가르쳐서 깨닫게 하는 자들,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거고, 예수님 믿었을 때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먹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생명이 있는 삶을 살아간다. 그리고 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너희들도 어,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게 된다. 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말씀이 어렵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떠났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보아야 될 것, 대체 이것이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 신비한 생명의 역사, 또 이 신비한 연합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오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예수님이죠, 아버지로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 또 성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의 그런 관계, 그런 어, 모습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너희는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주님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영생, 생명의 모습입니다. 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어려워요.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와서 하는 이야기가 내 살을 먹으면 산다, 내 피를 마시면 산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살과 피를 먹는다는 거를요, 그냥 문자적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시죠. 유대인들은 피를 먹으면 안 됩니다. 율법에서는 피를 먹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뭐 종교적으로 이 율법적으로 피를 먹는다 그러면 이건 뭐 아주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들에게는 영생이 있다. 영생을 가졌다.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이 말씀하시면서 내가 어, 내 살은 어, 뭡니까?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 이런 말씀을 하시니 이게 이해가 됩니까? 어렵죠. 그런데 지금 예수님 하시고 있는 말씀은요, 이 뭐 문자적으로 실제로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이끌어서 그들을 가르쳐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뭘 깨닫죠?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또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된다는 거죠. 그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찢기신 살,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를 먹습니다. 믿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게 하셨구나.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보내셔서 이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구나. 받아들입니다. 믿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신비로운 연합이 생겨나죠. 그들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은 그들 안에 거하시고 어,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너희들도, 그러니까 나를 먹는 자, 예수님을 먹는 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연합된 자는 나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게 되는 놀라운 연합의 역사가 생기게 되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야, 이게 참 말로 그림으로 설명해내기가 참 어렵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정말로 이 말씀을 듣고요. 어, 우리 몇 절 말씀입니까? 아, 그때부터 육십육 절 말씀 보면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야, 이거 말씀 참 어렵다. 누가 들을 수 있겠느냐라고 했는데 결국은 어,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제자들 중에서 많이 떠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렵죠. 하지만 이 말씀이 그리고 있는 것은 어렵지만 이 말씀이 실제로 우리들 가운데 어떻게 어, 일어나는지 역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요, 아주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희들도 예수님을 알게 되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예수님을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이 땅에 보내셨구나. 우리 깨닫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것이 먼저인지, 예수를 믿은 것이 먼저인지, 깨달은 것이 먼저인지, 뭐가 순서인지는 잘 모르지만 분명히 우리에게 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그 살을, 그 피를 흘리셨구나 믿습니다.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놀라운 신비로운 연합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우리 삶이 살아나죠. 새로운 생명과 능력 가운데 살아갑니다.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그들이, 그러니까 나를 먹는 자, 예수님을 먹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께 연합한 자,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산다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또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생명력 있는 삶, 참 생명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죠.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함께 나누면서 우리들 가운데 일어난 이 생명의 이 역사, 생명의 참떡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이루신 그 역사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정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자, 나를 믿는 자, 예수님과 연합한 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그 역사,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 기억하세요? 나의, 나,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리라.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그대로 오늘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주님께로 나아가고 또 다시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럴 때에 정말 생명력 있는 삶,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풍성하게 살아가길 원하시는 그 생명을 얻고 더욱더 풍성히 얻, 어, 풍성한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그 능력 있는 생명의 삶을 우리 함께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주님과 함께 또 주님의 어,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살을 다 찢기시고 그 피를 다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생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길을 여신 것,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로 주님을 알게 하게 하신 것 감사하고 주님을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하고 성령께서 우리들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믿는 자도 나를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오늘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생명 가운데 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과 함께 또 주님을 위하여 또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도록 주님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